자, 가시죠.
오케이.
오.
망치!
오.
와!
오. 와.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실험 영상, 자, 아주 간단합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밑에서 이렇게 루시우들이 6명이서 하늘을 향해 이렇게 수직으로 우클릭을 쓸 거예요. 자, 보여주시죠.
오케이.
자, 어디 쓰면은, 자, 이렇게 할 건데, 자, 여러분들 각 캐릭터 영웅들이 궁극기를 쓰면서 이렇게 내려올 때 루시우가 <laughs> 이렇게 튕겨내면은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튕겨지는데, 이렇게 겐지 같은 캐릭터 말고요. 자, 리퍼라든지 뭐 있잖아요 여러분들, 디바 뭐 이런 거 있죠. 자, 그런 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출동이야! 자, 여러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리퍼 출동이야!
시작이야!
야, 왜 날라간대?
<laughs>
어, 살았어.
어, 뭐야? 어?
어디 갔어?
뭐야?
뭐야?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살았잖아.
어, 뭐야? 어?
야, 우클릭 안 돼? 이 스킬 안 돼? 이 스킬? 어, 뭐야? 오, 살았어.
안 보여, 안 보여.
어, 저도 왔어요.
뭐지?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가시죠. 보실!
갑니다.
어, 빨리 가요, 빨리 가요.
와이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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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자리 가나, 다시? 오, 야, 근데 잠자리 같아. 야, 다리 봐, 다리 봐, 리퍼 다리 봐. 리퍼 다리 봐.
각선미 보소.
리퍼, 허수아비 같아. 자, 여러분, 이번에는 맥크리. 자, 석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갑니다.
끼기.
오! 야! 오, 과연? 아, 와, 야, 재밌겠다. 야, 기부야, 어때?
우와,
야, 뭐야? 뭐야? 짱이잖아. 자, 기부님, 이번에는 시프트 한번 먼저 바스티온 변신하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경계 모드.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오, 뭐야? 오, 오, 뭐야?
뭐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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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늘에서 떠다녀?
좀 버텼다.
멈춰 있었어, 잠깐 공중에.
약간 조던 같았다, 조던.
오. 자, 이번에는 바스티온 궁극기. 자, 기분이 궁극기 쓰면서 내려와 주세요. 가시죠. 오, 뭐야? 오, 뭐야?
야, 어디 갔어?
너 멀리 떨어졌어. 멀리 떨어졌어.
오.
뭐야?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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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 변신 중에는 무겁고 변신이 완료되면 가벼워지네요. 예, 최첨단 기술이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죽음의 타이어. 자, 정크랫 가시죠.
오케이. 고!
다니다.
오! 와우!
오지 마!
와우!
달려, 달려, 달려.
와우! 겁나 멀어.
오지 마!
<laughs> 자, 여러분 이번에는 디바 궁극기. 자, 디바 궁극기가 근데 움직이나?
잘 모르겠어. 안 움직일걸?
알겠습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동이야!
기기.
오, 이런 식이야, 이런 식이야.
아, 노력했는데.
조금씩 밀리네.
야, 밀리긴 밀리네. 자, 여러분 이번에는 라인하르트. 자, 개인적으로 굉장히 궁금한 캐릭터입니다. 예, 개인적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궁금하거든요. 자, 가시죠.
오케이.
오.
망치.
오,
와!
와, 뭐야?
오호!
너무 못 친다.
뭐야?
소름!
와우! 야, 어디 찍을 거야?
오!
어디 찍을 거야?
망치를 계속 들고 있는데?
오!
오호!
<laughs> 망치 못 쓰게
망치 못 쓰게.
못
한다.
오호!
친다.
와우!
아이고,
오호!
야, 방금 넘어갈 것 같아.
팔아붙겠다.
오호! 동시에 동시에 동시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호!
안 돼!
<laughs> 건너편에서 콩소리 들렸다.
떨어졌어. 자, 여러분 이번에는 로드호그 궁극기가 하늘을 향해서 쏘고 있을 때 과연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오케이!
출동! 축포!
아이고, 무서워.
축포냐? 축포. 오, 막 야, 잔탄 막 떨어지는 것 봐. 와.
오, 맞아, 이거.
자, 여러분 오리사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리사 시프트 스킬이 막는 거잖아요.
야,
루시우도 막았나? 근데 기억이 잘 안 나네.
가보자.
가자. 오시!
고!
Come on.
오, 오,
요! 오!
뭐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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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 오, 오. 오,
뭐야?
오, 약간 디바처럼 되네, 디바처럼.
무거워, 무거워.
약간 토도동 토도동.
오, 약간 밀리긴 하네요. 자, 이번에는 윈스턴 궁극기. 자, 우리, 고릴라, 원숭이, 고식!
오케이.
고식?
오가오가.
오.
아,
자, 기분님, 하늘을 향해서 시프트 한번 써보시겠어요?
우와!
뭐야?
오!
어디가?
<laughs>
넘어갔다.
어디가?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
어디가?
<laughs>
어디 가세요?
오, 왔어, 왔어, 왔어.
어디 갔어?
여기 여기.
어,
오케이. 자, 여러분, 이번에는 루시오. 자, 루시오 궁극기. 과연 하늘에서 <laughs> 어디. 자, 가시죠, 기분님.
왜?
Let's go!
제대로 놀아봐!
오!
못 찍는다, 못 찍는다.
오!
어디가?
어디, 오,
어디가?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야.
어디가? 어디가?
<laughs>
자, 여러분, 마지막으로 젠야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기분님.
야!
자, 보여주시죠.
눈동자 속으로!
오!
들어보시.
오!
오, 뭐야 저거?
오호!
오!
오, 뭐야?
태양이
이거 뭐 주변에 뭐
오호!
UFO다, UFO, UFO.
막 날라댕겨. 오, 야, 젠야타 자세 봐. 오, 잠깐만, 뭐야.
오!
벗고 있어.
야, 젠야타 자세 봐.
왜 벗고 있어?
야, 자세.
아, 다리 벌리잖아.
야, 왜 저래? 오, 젠야타 자세 봐.
겁나
왜 저래? 다리가 이상한데?
자, 여러분, 이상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 자, 다음에는, 우리 기부님이 끝나기 전에 말씀해 주신 거죠?
아, 밑에 포탑 36개.
뭐냐. 예, 포탑을
아, 깜짝이야.
포탑 속으로.
깔고, 포탑 속으로 이제 루시우들을 밀어줄 겁니다. 하늘을 향해서. 자, 한번 그걸 한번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빠이!